그래서 우리는 오늘 국립세종수목원 야간개장을 왔어요.
길 따라 다 있나봐. 우와, 예쁘다. 우와, 이게 다 뭐야, 기현아? 규현이도 볼래?
뭐가 있어? 우와.
우와.
기현이 해보고 싶어?
가볼까? 우와. 이거 애기나무다, 애기나무.
진짜 조그맣다.
우와.
귀엽다.
귀엽다. 그거는 에일리언.
에, 에일리언.
말랑말랑하네.
말랑말랑이야?
음.
말랑이네, 이름이 말랑이.
우와, 예쁜 꽃이 폈네. 아니, 막 마술쇼 같은 거 할 것 같지 않아?
흠. 네, 세 개, 세 개, 세 명이야?
아, 아이까지 네, 들어오십시오.
네. 이거 다육이 파는 데 아니야? 가든센터. 여기, 저기는 지금 마술하고 있나봐.
가볼까?
물고기 있다. 어? 물고기 온다.
뚱뚱해. 엄청 뚱뚱해.
걔 보여?
어, 밖에 아니야. 아직은 팔킹제 모자 와티야.
싫어? 무서워서? 뚱뚱해서? 예쁜 거 보러 가자. 어? <laughs> 붙었다. 붙었다. 멋있게. 음.
피노키오의 향기로운 모험. 피노키오 집이야? 규현아, 신기해?
위에 봐.
어때?
우와.
이제 뭐 나와?
이제 뭐 나오는지 보자, 언니가. 어? 예쁜 나무가 있어. 나무에 반짝이 열매도. 분홍색 자동차 안에서 꽃이 엄청 많이 자랐다.
이게 뭐야?
예쁜 의자가 있어, 아빠. 예쁜 귤 책상이다. 초록색 귤, 노란색 귤. 초록색, 노란색.
이거도
색깔이 다르네. 되나? 이거 베르가문이다. 베르가문. 어, 레몬 먼저 하고. 레몬 냄새나? 새콤한 냄새야? 엄마도. 어! 어, 난다, 난다, 난다. 냄새가 신기하다. 또 예쁜 거 있나? 음, 예쁘다.
응?
그냥 여기 봐. 뭐야? 초록물이야, 초록물. 우와, 예쁘다.
따라오세요.
엄청 어두워요.
따라오세요, 규현씨.
가겠습니다, 아빠씨.
따라오세요.
연주자.
맛있어?
방문해주신 관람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며 관람 마감 시간에 맞춰 퇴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집에 가세요 하지?
감사합니다. 국립세종수목원의 연장 운영 마감 시간은 오후 아홉 시 삼십 분입니다. 방문해주신 관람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며 관람 마감 시간에 맞춰 퇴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국립세종수목원의 연장 운영 마감 시간은